감사합니다. 마지막에 결국 우리 어, 철학자께서 이항대립을 어, 좋은 이항대립과 안 좋은 이항대립으로 나누셨습니다. 그 디지털 카메라가 많이 발전해가지고 아날로그 카메라와 거의 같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두 개를 동일시할 수 있는 근거가 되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디지털 카메라가 그렇게 발전했다는 말은 동시에 조작과 복사가 가능하게 되었다라는 뜻이기 때문입니다. 음, 그것도 좀 얘기해두고 싶습니다. 우리 어, 두 분, 어, 네 분 말씀을 들어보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느끼셨, 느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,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 대 이 정도로 유죄 무죄가 조금 어, 갈려지는 것 같습니다. 그 하도 여러분이 통박을 하셨기 때문에 어, 이 어, 콜로키움의 제목을 예, 이따위로 만든 어, 좀 제 변명을 조금 드리고 어, 다시 교수님들에게 마이크를 드려야 되겠습니다. 물론 저에게 어, 우리 참 그 존경하는 교수님들의 말씀을 보다 더 많은 학생들이 듣게 하기 위해서 아주 강력한 그런 광고적 효과를 어, 노려, 노, 노리기 위해서 어, 이렇게 이항대립으로 어, 이 만들었, 이 카피를 만들었다. 어, 그, 그런 혐의가 있고요. 뭐 그것도 일부분 사실입니다. 어, 그런데 그게 그렇게 뭐 잘못된 건 아닌 거죠. <laughs> 어, 조금 더 근본적으로는 제가 이 법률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이항대립의 문제를 보는 것에 에, 조금 그 다른 관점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. 아, 오늘 많은 그 교수님들께서는 거의 대부분 다 이항대립이라는 것이 이 인식의 차원에서 어, 또는 공부의 차원에서 상당히 그 도움이 되고 그걸 이제 실천의 문제에 끌어들일 때는 조심을 해야 되는 것 같다, 이런 어, 식으로 저에게는 또 그 말씀들이 많이 들렸는데요. 저희가 공부하는 그 법률은 좀 방향이 정반대로 다릅니다. 저희는 사실 그 인식의 차원에서 뭐가 옳고 그른지 하는 데 대해서 큰 관심이 없습니다. 어, 왜냐하면 그런 문제 가지고는 그 이 사건이 생기지 않기 때문입니다. 어, 아무도 변호사를 그런 문제 가지고는 찾지 않습니다. 자기들끼리 다 해결합니다.
이제 문제는 그 다음에 뭐 표절을 했다든지 아니면 뭐 학회 자리에서 뭐 싸움이 났다든지 학회장 선거하다가 뭐가 문제가 생겼다든지 이렇게 실천의 문제에서 누가 옳고 누가 그르냐, 누가 말하는 대로 세상이 구성되어야 하느냐 하는 문제가 발생했을 때 법률가들이 드디어 나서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사용하는 그 이항대립은 합법, 불법, 유죄, 무죄하는 이항대립은 근본적으로 갈등을 전제하고 있습니다. 이미 벌어진 갈등을 어떻게 수습할 것이냐. 유감스럽게도 우리 법률이 동서양을 막론하고 지금까지 만드 발전시켜 온 음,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합리적인 방식은 이 실천적 이항 대립을 더 극단화시키는 것입니다. 매개항을 없애고 중간지대를 없애고 두 입장을 극단적으로 대변하는 두 명의 변호사를 세우는 것입니다. 그리고 마치, 마치 거짓말 경연을 하듯이 양쪽에서 이항대립은 유죄라고 이항대립은 무죄라고 주장하게 만드는 것입니다. 이 말을 들으면 이 말이 맞는 것 같고 저 말을 들으면 저 말이 맞는 것 같고. 그러나 신기하게도 법률은 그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결정하는 것이 그 이야기를 듣지 않고 결정하는 것보다 사태를 수습하는데, 저희 법률하는 사람들의 용어로는 정의를 실현하는데 조금 더 가까이 가는 가까운 방법이다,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 모임의 제목을 유죄냐 무죄냐 이렇게 잡은 이유는 단지 이 마케팅의 차원에서만은 아니고 이항대립의 문제를 바라보는 이 법률 공부하는 사람의 독특한 고민이 있다는 사실 좀 알아주시면 박수 한번 주십시오.